아까 유니폼을 사러 갔지만 구할 수가 없었다. 개최국이면은 사실 물량 확보를 좀 미리미리 해놔야 되는 거 아닌가. 시장에서 뭔가 뭔가 스쳐 지나간 듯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뭔가 카타르를 본 것 같아요. 뭔가 그 붉은색을 본 것 같아가지고. 어, 네.
우리나라도 그 이천이 년 때 비더레즈 얼마나 많았어요.
어, 짝퉁 유니폼도 진짜 많이 입고 다녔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나도 어렸을 때 짝퉁 입었던 것 같은데.
네.
분위기는 진짜 완전 아랍 그 자체죠.
어,
아, 저녁 시간에도 사람들 진짜 많다, 시장에. 여긴 시장에서 뭔가를 하는 게 일상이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맞네요, 맞네요.
와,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축구 찾았어. 와, 와, hello, hello.
Large, X large, medium,
예.
X large.
and small. X large,
어,
역시. 이제 우리 인생 가짜기 때문에 정품을 저희가 구하려고 하는데 못 구했어요.
<laughs> 에, 에, 에.
나이키 없는 것 같아요. Made in이 다르구나. 아까 그건 인도네시아였고 이건 중국이네. 가짜 만드는 데는 더 한국이죠.
<laughs> 오십?
fifty real. Yeah.
어, 괜찮은데? Can he get discount if he buy two?
Okay, forty-five real one piece. Yeah.
forty-five one piece.
음.
A good quality.
어, 저 그런 quality.
Because made in China. China is copy king.
Yeah, this one mentioned. <laughs> Yeah.
You know? <laughs>
<laughs>
We, we are not Chinese.
네, we're Korean, we're Korean.
<laughs> 아, 이해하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아, 이게 만국 공통인가 봐.
<laughs>
전 낙타 이거 하겠습니다.
어, 그 뭐, 아니, 더 낙타도 있어요, 더 낙타.
그다음에 아, 이거 싫어. 이건 너무 낙타고 적당히 낙타 보이는 게 제 인생 같아가지고요.
너무 낙타는 안 돼요? <laughs> 저는 여기 월드컵 때문에 왔으니까 축구공 있는 카타르 하겠습니다.
너무 할인해 주시는데?
그러게.
저희랑 같이 축구장으로 가보시죠. 월드컵이 열리는 곳입니다. 이천이십이 카타르 Experience the First! 첫 경험을 하라.
어, 여기 과테말라?
<laughs> 보시다시피 축구 열기 대단하고요. 네. 카타르, 카타르, 카타르. 아, 월드컵이 이런 방식으로 패키지를 이용하면은 갈 수가 있구나. 대리만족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Hello. 네. <laughs> 사실 저희가 카타르 여행을 조금 도와해보니까 교통편이 어떻게 보면은 좀 보장이 되어 있지 않으면은 이동이 상당히 불편할 수도 있다.
아, 그렇죠. 케어를 해주는 거죠, 저희.
네. 그래서 hospitality 패키지 저희랑 함께 하시면은 저희와 또 그때도 함께 이동을 합니다. Iraq, Iraq.
아란. 오!
One, two. 정말 다양한 축구 팬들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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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
야, 너무 좋네 진짜. 이게 hospitality.
미쳤어, 미쳤어. 야, 야.
예. 어, 이거 티켓이 티켓.
티켓이 magnetic이에요.
와, 뭐야. Official hospitality. 예.
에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뭐야?
버스를 타고 이동을 합니다. 버스 진짜 높다. 어, 버스 진짜 높다. 제가 마지막으로 축구 직관을 했던 게 이천십구 년이었습니다, 여러분. 몇 년이 지난 거야. 그 열기, 오오오 열기 있잖아요. 그 살짝 찬 공기. 아, 그거 너무 그리웠거든. 나 진짜 눈물 날 수도 있어. 저희랑 진짜 오셔야 됩니다. 진짜 잃어버린 몇 년입니까, 지금. 같이 직관하고 해야 되니까. 저 멀리 이제 경기장이 보이고요. 카타르 전통 유목민들이 사는 그런 텐트 있잖아. 딱 저렇게 생긴 거. 진짜 괜찮죠. 거의 공항 들어가는 수준으로 검사를 하고요. 아,
진짜 가까우면 손흥민 선수 진짜 가까이서 볼 수 있는 거의 마지막 기회 아닌가요?
그러니까 우리 옛날에 손흥민 선수님 딱 이만하게 보였잖아요. 저기 멀리 손흥민 선수 이렇게 보여. 근데 진짜 이렇게 보일 수도 있어요.
근데 만약에 손흥민 선수가 골 넣고 와가지고 세레머니를 내 앞에서 할 수 있는 확률도 있는 거잖아. 일 퍼센트라도.
어, 있죠. 무조건 있죠. 와, 아, 월드컵 때는 진짜 얼마나 붐빌까 여기가. 현지 팬들, 우리는 명예 시민.
이야.
진짜 얼마 만에 축구장 와가지고 나 입장하기 전 이 느낌. 아, 저기 가운데 캠프파이어를 저렇게 해놓고 있어요. 돈이 얼마나 많은 거야. 아랍 money, Arab money. 아니, 이 더운 나라에서 굳이 저거 안 해도 되는데.
와, 대박이다. 저건 자랑이다, 자랑.
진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무슨 아랍 귀족 왕족 막 금수저 같은 분들이 쫙 들어가고요. 이 아랍 부자 같은 분들 난 너무 멋있는 것 같아. Hello.
Hi guys, how are you?
Good, you good?
Money. 자, thank you.
Thank you. 와. Thank you. Yes. 오, green light 너무 좋아요. Hello. 형 옛날에 그 토트넘 구장 갔을 때랑 느낌 비슷하다.
챙겨주는 느낌.
어. 아, 여기서 뭔가 또 체크를 하는구나. 예. 아, 아. 아, 저 팔찌에 좀 안 좋은 기억이 있어가지고. 와. Thank you very much. 진짜 멋있다. 우와, 색감 봐. 미쳤네. 유목민 텐트에 들어온 것 같습니다. 셀카봉 들고 오시면 안 돼요. 저희도 앞에서 뺏겼다가 hospitality라 그래가지고 겨우 이제 보내주고 이제 허용을 해줬는데, 와, 쫙 완전 그 귀빈대우, 귀빈대우. 예?
왜, 왜, 여기 뭔데? 아, 이게 방이야? 각자 방 따로?
어, 아, 우리 각자 방이 있어요. 와, private하게 축구를 즐감할 수 있도록.
와, 진짜로?
사백삼십 번입니다.
아, 미리 들어갔구나.
아, 같이 hospitality 하신 분들, 와. Hello, good evening, good evening. 와, 음식들 진짜 많고, 와, 에, 에, 에. 어, 이거 다 꼭 공짜, 공짜죠, 공짜. 와, 대박이다. 제로, 제로 콜라에다가 다 있어. 엄청 많아, 진짜. 아랍 국가는 술이 안 되는데, hospitality를 하면은 이런 데서 저런 식으로 술도 마실 수가 있고. 와, 이게 뭐야. 야, 와, 소름. 와, 대박이다, 대박이다, 진짜. 야, 아, 진짜 대박이다. 오.
실제로 전문가들에 따르면 축구 경기를 가장 재밌게 즐감할 수 있는 게 삼 층 정도 높이라고 합니다. 다 조감할 수 있으니까.
와, 이거 너무 좋은 경험이다.
이게 십억이래, 십억.
이거는
이거 다 그러니까 빌리는데 월드컵 내내. 좀 충격적인 게 욕조가 있고요. 일단 욕조가 왜 있을까? 아, 변기, 변기 저 물 중요하다고 생각하면 이렇게 고급진 데 오면은 오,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신난다, 신난다. 집에 좀 가져가자. 나중에 좀 남으면. 여기는 이제 비즈니스 라운지라고 하고요. 되게 private하게 다 돼 있고 음식 다 준비되어 있는 거 마찬가지고 finger food 이렇게 딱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 아.
Ladies and gentlemen, here is this
아. 야, 축구가 사람들을 이렇게 흥분하게 하고 즐겁게 한다는 거잖아요. 어, 문 잡아주시는 거예요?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뭐 좀 먹어야겠다. 너무 배고프다.
Mayang is so nice, huh? How you, yes.
음, 또 맛있다, 진짜.
Tell him to come back again.
음, 뭔지 모르겠지만
This is the you buy.
여기 분들도 알고 드시는 거 아닐걸요? 음.
Everybody is fine. He's cooking for you.
와. 캐비어 아니에요, 캐비어? 맞는 것 같아, 캐비어.
Where is my power bank?
아하, 바로.
What happened? I cannot come here. <laughs> This is too bad. This is a beautiful heart.
아.
Eh?
쌀 같은 게 이렇게 나왔고요. 진짜 맛있네요. 음, 삼계탕 볶음밥처럼 그런 맛이에요. 이게 월드컵이었다고 상상하면 진짜 와. 아랍 팀끼리 붙어가지고 침대 축구 나올 줄 알았는데 침대 축구는 없습니다. 이 버드와이저가 이번 월드컵의 스폰서 기업이라고 합니다. 확성기 같은 걸 많이 쓰네요. 이슬람 사원에서 기도드릴 때 막 나오는 목소리. 뭐라고 하시는 거지? 알라가 부르신다 이런 건가? 아, 근데 카타르 생각보다 진짜 잘한다. 막판에 몰아치기 뭐야? 아, 들어갔어. 예. 아,
근데 이라, 이라, 이라크, 이라크 분이 쳐다보고 있어서 못하겠어요.
카타르가 생각보다 진짜 잘한다. 와.
어쩌면 손흥민 선수의 어쩌면 마지막 월드컵이 될 수도 있는 중요한 경기, 이렇게 함께 오셔가지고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짬방 들어가면 더 남아있지 않을까? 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